로마서 16장 17절부터 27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로마서 16장 17절부터 27절 마지막 절까지 말씀을 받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교만을 섬기나니 교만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양심 속에서 사람을 감당하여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디모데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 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몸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2023년도가 절반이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모두가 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이것을 깨닫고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7월 첫 주일 맥추감사주일 예배 전반기를 감사로 돌아보고 또 후반기를 믿음과 기대로 새롭게 출발하는 귀한 주일이 이제 내일인데 맥추감사절 오늘 하루 남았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지난 전반기 어떻게 살아오게 됐는지 정말 찬찬히 돌아보시기를 바라고, 정말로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정말 진심으로 제대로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정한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3년 7월 첫날 후반기를 맞이하게 된 것도, 이것도 여러분 그냥 우연히 저절로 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선물로 주신 것인 줄로 깨달아 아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나 누리지 못하는 축복이다. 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오늘 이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도 많다. 그러므로 7월 한 달 또는 7월 후반기 사는 동안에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것이 다 우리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다. 다시 한번 깊이 깨닫고 날마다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주님 안에 살아가는 복된 2024년 후반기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한번 감사의 박수로 오겠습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 이제 우리 7월 달에 주시는 말씀으로 받겠는데요. 로마서 마지막 부분이죠. 사도 바울의 마지막 권면과 축복을 담은 그런 말씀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먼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왜곡해서 가르치는 거짓 교사들에게서 떠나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자, 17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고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사도 바울에게서 가르침을 받은 또는 이제 다른 건강한 복음의 진리를 배운 그런 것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건 단순히 무슨 교회 안에서 조금 교회를 시끄럽게 하거나 뭐 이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초대교회 안에는 그런 유대교 율법주의라든지 아니면 영지주의라든지 복음의 진리와 완전히 배치되는 이런 거짓 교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누가 와서 뭐 새로운 걸 가르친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귀를 기울이고 홀딱 넘어가지 말고 이제까지 듣고 배워왔던 복음의 진리와 맞는가? 그게 일치하는 것인가? 정말 하나님께서 세운 그런 참된 교사이고 참된 목회자이냐, 이런 거를 잘 분별해서 순종하고 해야지, 그렇지 않고 분별하지 못하고 이단과 사이비의 미혹에 넘어가면 절대로 안 된다. 그들에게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떠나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신암교회 성도들도 이제는 복음의 진리를 분명하게 알고 그 복음의 진리 위에 든든히 서서 이단과 사이비의 미혹에 절대로 넘어가지 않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가 로마서를 이제 계속해서 묵상하고 새벽마다 들어오면서 복음의 진리가 뭔지를 아주 분명히 아셨을 거예요. 복음의 진리는 간단합니다. 우리의 구세주는 누구밖에 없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고 우리가 죄와 지옥의 권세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실 주님은, 구세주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 그렇죠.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예수님밖에는 우리의 구원자가 없어요. 우리의 죄는 무엇으로 밖에는 씻음받지 못한다고요? 피로 밖에는 씻음받지 못한다. 그래서 우리의 죄의 용서를 위해서 피 흘려준 사람은, 피 흘려주신 분은 부처니 공자니 아무도 아니고요. 특별히 무슨 내가 사도 요한경 목자니 내가 이긴 자니 그렇게 미혹하는 신천지 이만희 절대로 아니고요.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설문조사한다 그러고 유월절을 지켜야 된다, 왜 유월절을 안 지키냐, 구원받지 못한다, 이렇게 미혹하는 저 하나님의 교회, 정확히 말하면 안상홍 증인회, 하늘 어머니 장길자가 목회자로 있는 그런 집단의 미혹에 우리가 절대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원파 마찬가지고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 굳게 붙잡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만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 복음의 두 번째 진리는 다른 게 아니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오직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이게 복음의 목적이요, 복음의 진리예요.
입술로만이 아니고 그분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말씀에 복종하고 통치를 받고 사는 것. 이게 복음입니다. 자, 그래서 25절부터 26절을 이렇게 로마서 결론 부분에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시작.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능히 견고하실 이에게. 그렇습니다. 자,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목적이 뭐라고요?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다라는 거예요. 자, 요 말씀이 여러분 로마서 1장 5절에 로마서 시작하면서 나왔어요. 로마서 서두에 나왔고 오늘 본문 또 결론 부분에 또 나옵니다. 너무나 중요한 거기 때문에 처음과 시작에 다 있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이방인들이 믿어 복음을 순종하게 하려고 한 것 외에는 내가 자랑하지 않는다고. 오직 그것만이 자랑할 일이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자랑을 했죠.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목적이요, 복음 전파한 사도 바울, 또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하신 목적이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통치에 순종하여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로 우리가 주여 주여 하는 입술의 신앙에 머물지 않게 되길 바라고, 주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정말 복음의 진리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최고의 목표는 바로 순종이 목표여야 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전적으로 순종하고 사신 예수님 닮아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큰 목표가 돼야 한다. 자, 이것이 로마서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복음의 진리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로마 교회 안에도 바울의 적대자들이, 거짓 교사들이 있었던 반면에 바울의 편에 서서 바울을 돕는 동역자들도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어제도 조금 봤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몇 사람을 또 소개하는 걸 보게 됩니다. 바울의 주변에 바울을 돕는 사람이 이렇게 많았다는 거예요. 자, 21절부터 23절까지 시작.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아봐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바울 주변에 여러 믿음의 사람, 신실한 사람들을 보내서 돕게 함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힘을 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람들을 붙여 주셨지요. 어제도 많은 사람들을 봤습니다만은, 자, 오늘 본문에도 누가 있어요? 나의 동역자 디모데. 디모데는 원래 바울의 제자였죠. 바울에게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또 훈련도 받고 바울의 제자였는데, 이제 바울의 동역자가 늘 배우는 사람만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이제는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이런 훌륭한 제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기만 해서는 안 돼요. 배우는 사람으로 끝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또 우리와 함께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요, 헌신된 사람으로 믿음이 성장하고 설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로마서를 대필한 더디오. 로마서가 바울이 직접 쓴 게 아니에요. 바울이 얘기했고 받아서 더디오라는 사람이 대필했죠. 그리고 바울을 돌봐준 가이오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특별히 재무관 에라스도 같은 사람. 자, 재무관이라고 하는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지위도 있는 사람이고 또 재물도 있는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사람은 자기가 가진 지위와 물질로 바울의 사역을 잘 도왔던 것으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바울 주변에 이렇게 바울의 동역자가 되고 로마서를 대필하고 또 여러모로 돌봐주고 또 자신이 가진 지위와 물질로 바울을 도왔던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자신이 가진 은사와 능력으로 바울을 돕고 바울과 함께 하나님 나라 역사를 이루어갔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죠? 하나님 나라 역사, 복음의 역사, 이것은 목회자들만 하는 일이 아닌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마음을 맞추고 동역하면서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라고 우리를 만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늘 배우는 지혜만 잊지 말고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해서 정말 목회자는 아니지만 좋은 목회자와 같은 영성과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길 바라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건강과 은사와 능력 또 물질을 가지고 목회자들을 돕고 또 기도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모두가 다 교역자들의 동역자가 되고 함께 정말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신암 지역의 복음화 세계 선교의 꿈이 반드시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는 복음의 가치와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자, 25절부터 27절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은 언제부터 예비된 것이라고요? 영세 전부터 예비된 것이라는 거예요. 이 복음은 어느 누가 사람이 만들어낸 이런 어떤 이론이 또 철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류 구원을 위해서 영세 전부터 감추어 왔던 세상 구원의 유일한 비밀이요, 비결인 이 귀한 복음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예수님 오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나지게 된 것, 그렇게 전파되어진 것을 오늘 우리가 믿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복음의 가치가 어마어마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제대로 깨달아야 돼요. 복음의 가치가 이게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왔던 세상 구원의 하나님의 비밀이라니까요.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를 예수님이 짊어지고 가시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는 자에게 죄 용서와 천국의 영생을 약속하신 이 놀라운 비밀이 여러분 복음이요. 우리가 그 복음을 영세 전부터 감추어졌던 것, 2000년 전에 나타난 것, 지금 선교사들의 발길을 통해서 우리가 받게 되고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고 있다. 여러분, 이 복음의 가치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깨달아 알게 되기 바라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길 바라고, 우리도 이 복음을 귀하게 여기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다. 죄 용서받을 길이 없다는 것이죠. 자, 바울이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복음으로 우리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다. 복음의 진리 위에 서서 끝까지 주님을 신실하게 섬기고 완성된 천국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죠. 27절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것이 로마서의 결론입니다. 이제까지 복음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논리적으로 다 설명을 하고 일일이 또 복음에 합당한 성도의 삶을 어떠해야 되는지 일일이 다 설명하고 사도 바울에게 맡긴 그 복음의 진리를 다 전했습니다. 너무 열심히 전했습니다. 잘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영광은 누가 받으셔야 된다? 하나님이 받으셔야 된다. 여러분, 이것이 로마서의 마지막 결론이고 우리 신앙생활의 마지막 결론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리 많은 일을 하고 아무리 많이 수고했어도 마지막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된다. 올해 마지막 우리가 할 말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우리 인생의 마지막 할 말이 하나님께 영광, 모든 영광을 하나님이 받으시옵소서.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고 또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와 신암교회를 위해서, 교역자들과 재직들의 건강과 사명 감동을 위해서, 충성된 헌신된 삶을 위해서, 또 내일 맥주감사절 예배, 또 7월 8월 있는 교회학교 수련 여름 성경학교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라고, 특별히 중환자실에서 사투하고 계시는 김선자 권사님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 간절히 합심해서 한 1분 정도, 한 2분 정도 우리 좀 같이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